갈 수도 있게 될 수도 있으니까 뭐 이런 식으로 말했어.
아 근데 그거는 환산 10만 찍으면 얘기가 달라지잖아. 지금 환산 10만 가까이 아니야 지금?
아니 뭐 10만이야 찍지.
음.
찍으려면 찍지.
음. <laughs>
<laughs> 간제비 합법. <laughs> 너무 웃기다.
그럴 수 있지. 야 지금 환산 몇인데?
나 지금은 5.6인데 나 에테르넬 바지도 없고 견장도 없어.
아니 그거 말고 그 불독이 말하는 거.
불독이 9.6.
9.6?
응. 템이 빵꾸난 데가 많아.
돈 아껴. 내가 봤을 때 메이플로 돈 벌기 이제 점점 힘들어질 거임.
왜? 맞아. 그래서 약간 좀 고민되긴 해.
<laughs> 메이플로 돈 벌기 점점 힘들어질 거야 지금.
영전 실패.
오케이. 자 15초 후에 가겠습니다.
네.
나도 똑똑하게 spec up 하려고 지금 계획 다 짜놨다고.
그리고 그때 만약에 춘자가 나한테 뭐 보스 같이 가자 나중에 뭐 너도 그 맞춰고 뭐 어쩌고 저쩌고 했으면 하지 마라고 했으면 안 했을 거임.
보스 어디 갔냐? 왜 안 죽여야 되는데?
오른쪽 아래.
죽어라 좀. 오케이. 근데 겸지 그때 솔직히 비숍 같이 파티 가자고 해도 말 안 들었을 거야.
아니야. 나 그때 고민했어.
불독에 재미 붙였었잖아. 불독.
그거는 이제 자전하고 나서 이제 재밌는 걸 알게 됐지.
자, 다 바로 이제 bind부터.
이제는 안 돌아가지.
아, 오케이. 돌 조심해요. 오리진. 오케이. 겸지 오리진 썼어 안 썼어?
나 안 썼지.
써 빨리. 2사로 쓴다니까?
파, 이사, 이사 쓰라며.
파란불 계속 뛸 거야? 지금 써. 아니 그게 아니고 2명 4명 지금 써.
2-2, 2-4.
아니 이 2명 4명 쓴다고 지금 쓰라.
<laughs> 썼어, 썼어, 썼어.
<laughs> 위로 올라오세요 2층.
네.
2명 4명 소리야. 2-2 4가 아니고 2명 4명 쓴다고.
아, 그래?
2명 4명.
아니, 커뮤니케이션 무슨 일임?
아 센스가 없어 센스.
흠.
찍기. 3층 나와요.
이게 확실히 그거 뒷극들이 적으니까 2사에도 나쁘지 않아.
오른비.
초록불 됐네 드디어. 안 썼으면은 오늘 파란불로 끝났다 이거.
<laughs>
<laughs>
왼쪽 7퍼.
오케이.
찍기 찍기 찍기.
어,
어디에요?
1층 오른쪽.
1층 브레스? 오케이. 브레스 방금 쌌고 0.4까지만 까놓읍시다.
2층 오른쪽.
5비.
오케이. 이 정도가 딱 마무리인데.
꺼졌다.
3층 오른쪽.
3층 오른쪽.
찍.
찍찍.
찍.
2층 중앙.
2층 센터.
1층?
1층 중앙.
번개 조심해요.
웬비 각.
3, 2, 1.
3층 왼쪽.
웬비다.
찍기 찍기 찍기.
오야, 진짜 왼비네?
중앙.
왼비 풀어요?
진짜 웬비다. <laughs> 진짜 웬비다.
이거 왼비 풀면서 넘어갈 거예요. 40초 되면은. 그 전에 많이 때려놔요.
오케이.
3층 왼쪽.
오케이. 36초. 찍 조심.
찍기.
죽일게요, 일단은.
확인.
3층.
레이저. 오케이, 풀면서.
왼쪽.
왼쪽. 이거 풀 수 있어?
음.
오케이, 풀었다.
어, 풀었다.
아래.
아래. 5, 2.
오른쪽 위. 왼쪽 위.
왼 위. 오른쪽 다음.
자, 갑시다. Origin. Bind 써주세요.
이었어요.
타이니프로 이었습니다. 멤버 쓰세요. 이사 밸런스도 나쁘지 않은데?
음.
쟤네 보죠? 이어요. 딜러 센 사람들이 몰려있어서 그래. 첫 번째가.
브레스.
오케이.
한섬 이제 나와요.
이번에 공각.
드론.
<laughs> 아, 드론 하려고 했는데.
궁각.
이제 퇴근해서 그런데 오늘은 이 떡님과의 방범덱 파티 무사히 보스 돌고 있나요?
롤러.
오비.
뭐야, 너무 빨리 들어갔다. 이거 all 우비로 턴?
확인.
저 빼고 다 우비 치세요.
2층에 있어요 지금.
오케이.
아이고. 찍기 찍기.
찍. 야야야야야야. 텔 2층 센터?
어디 나와요?
오케이.
위치 좀.
아, 뭐야, 이게 안 맞았어?
어디 있어요?
와, 3층이었네.
아, 뭐야. 아,
뭐야? 3층 찍.
찍이요, 찍.
2층 센터.
어디야? 1층 오른쪽.
1층 오른쪽.
1층 오른쪽.
야, 브레스 각이냐? 브레스 아까 쐈나?
브레스 썼어요.
아, 쐈어?
어, 샀어.
오케이.
풀었어요.
오케이, 다시 하나 더 나옴. 왼쪽 풀고 갑시다.
왼비? 왼비?
올 왼쪽. 찌깍 조심해야 돼.
찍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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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기.
찌깍 조심해. 오케이, 2층 센터. 올 왼쪽입니다.
확인.
야야야야. 45초였지. 오케이. 34. 레이저 조심. 좀만 더 빨리 할게, 얘기할게요.
1층 왼쪽 1층 왼쪽. 찍기 찍기.
이거요.
20.
2층 왼쪽.
풀고 바로 갑니다. 레이저.
불렀어.
풀었어요.
넘어갑시다. 오케이. 드론 얼마 안 남았어. 많이 쳐놔서.
아래 아래.
오케이.
오케이.
오른쪽.
오른쪽 위. 왼쪽만 남았음. 드론 조심해, 이동할 때.
들어왔는데 이거. 왼쪽.
이렇게 풀렸고.
응, good.
아마 4오리진이라. 오야야. 오야.
왜?
<laughs> 깜짝 놀랐네 방금. 쭉 누구 떨어져서.
걱정하지 마. 서커스야.
오케이. 자, 갑시다. 오리진? 오케이. 4오리진으로 아까랑 비슷한 컨 낼 수 있나? 이거 이대로 하면 다음에도 채택하면 되는데.
이게 더 좋을 것 같은데요.
2, 4 빌드가 더 나을 수도 있어. 확실히 첫 극딜이 그거 2오리진이 훨씬 세서. 아크랑 바이퍼 거라. 쟤는 뭐죠? 이게 더 낫겠다. 딜 밸런스가 이게 맞다. 근데 이제 대신 이제 2-4에선 좀 빡세지긴 하지.
찍기.
찍이요. 가운데
3층
3층 오른쪽.
저.
오른쪽.
텔.
안 보여요, 지금.
어디야?
나 안 보여. 와, 1층 브레스.
와, 1층이었어.
와, 이 시야 놓치니까 이렇게 되네. <laughs>
아, 그럴 줄 알고 점프했지.
지금 1층 왼쪽 텔.
1층.
1층.
1층 가운데.
오케이. 찍.
찍.
오, 2층 왼쪽? 아, 나 죽을 뻔했다. 예측샷 당할 뻔. 전탄 조심. 이거 오케이. 이거 바닥 풀고 올 우측 턴합시다.
오케이.
아, 바닥 풀고.
와, 2층 브레스.
와씨, 미친. 아, 내 프리드.
와, 미친.
레전드네.
찍기.
찍. 일단 바닥부터 풀어요. 바닥 풀만해.
2층 2층 오른쪽 2층 오른쪽.
확인, 확인.
2층 오른쪽입니다.
우리 제가 말게요.
바닥으로 집중해요.
바닥 풀렸어요, 풀렸어요.
우리 하나.
풀었어요, 바닥.
오케이, 올 우측. 겸지 살아? 겸지 데카 3대 왜 죽어있어?
어.
3대 살아. 3대. 3대 죽어있어.
<laughs> 아, 누가 막았네?
찍.
찍기, 찍기.
이거 죽일게요 그냥.